청년에 관련 좀 주제로 질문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일단 청년을 포함해서 많은 국민들이 지금 굉장히 관심이 있고 또 후보님이 굉장히 전문 분야이기도 한데 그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 사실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 이 차까지 맞으신 국민분들이 한 팔십 퍼센트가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보면 확진자가 일일 확진자가 뭐 만 명, 만 삼천 명, 만 오천 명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단 말이죠. 우리는 백신을 이렇게 많이 맞았는데 확진자는 왜 이렇게 늘어나고 있지? 하면서 이 백신이 과연 효과가 있는가에 대해서 굉장한 좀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또 부스터도 맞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불만들이 조금씩 쌓여가고 있는 것 같은데 후보님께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일단 백신은 맞는 게 더 좋습니다.
음.
그게 이유는 백신을 맞으면 그 감염이 되더라도 위중증으로 넘어가는 확률이 굉장히 줄고 사망률이 줄어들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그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면 왜 백신을 맞았는데도 돌파 감염이 생기는가? 그건 호흡기 바이러스라서 그래요. 사실은 우리가 백신을 맞으면 항체는 피 속에서 생기거든요.
네.
근데 호흡기 바이러스는 일단 폐로 들어갑니다.
음.
근데 폐에서 모세혈관까지 가기까지는 아무도 막는 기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들어가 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돌파 감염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상적으로는 호흡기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이런 스프레이식의 백신이 나오면 스프레이로 하면은 이 폐 점, 점막의 표면에 그 저 항체들이 생겨가지고 거기서부터 또 막을 수 있는 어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어쨌든